안녕하십니까. 서울 남산 아래에 자리 잡고 있는 한옥 마을에 대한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남산골 전통 정원 내에는 시내에 산재한 서울시 민속자료 한옥 다섯 채를 이전 복원하여 선인들의 삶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편수 이승업의 집으로 지붕의 높낮이와 모양을 달리하는 세련된 솜씨를 보여주며 난간과 퇴마루는 생활에 편리하면서도 아름답게 설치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대 지은 조선시대 말 오위장을 지낸 김준영이 살았던 곳으로 안채와 사랑채 영역으로 나누어 지은 집입니다. 이 집은 민영이 저택 가운데 일부로 사랑채 뒤로 안채와 별당채로 구성한 당시 최상류층 주택의 면모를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집은 순종이 제사로 올 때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만든 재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왼쪽은 안채, 오른쪽은 사랑채로 좌우 대칭을 이루는데 정중앙에는 마당과 대청으로 통하는 문이 있는 독특한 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집은 옥인동 윤씨의 집을 복원한 것으로 민가에선 보기 드물게 기둥머리에 입공을 치장하는 등 당시 최상류층 주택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나마 남산 한옥마을에 대한 영상을 감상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